부정사 용법 중에서 too to와 enough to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o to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요. too to의 뜻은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뭐 할 수가 없다니까 부정에서 사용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too to랑 똑같은 의미로 사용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그거는 so that 주어 can't입니다. 여기서도 can't인 걸 알 수 있, can't가 보이니까 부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은 예문을 한번 들어보면 저는 예문을 My friend is too sad to go to house로 했는데요. 이걸 한번 해석을 해보면 내 친구는 너무나 슬퍼서 집에 갈 수가 없었다. 뜻이랑 일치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so that 주어 can't로 한번 바꿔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My friend is so sad that she can't go to house로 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친구는 너무 슬퍼서 집에 갈 수가 없었다니까 이 too to랑 so that 주어 can't랑 똑같은 의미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 enough to인데요. enough to의 뜻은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 하다입니다. 아까 too to랑은 다르게 긍정문에서 사용되는데요. 아까 too to의 짝꿍은 so that 주어 can't인 것처럼 enough to의 짝꿍도 있는데요. 그것은 so that 주어 can입니다. 아까 too to는 so that 주어 can't인데 enough to는 so that 주어 can이라는 점 알아주세요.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문을 들어보면 She is smart enough to get many prizes 인데요. 그녀가 그녀는 똑똑해서 상을 많이 받을 만하다는 건데 아, 다시 해석을 하면은 그녀는 상을 많이 받을 만큼 충분히 똑똑하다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은 so that 주어 can 문장으로 바꿔보면 She is so smart that she can get many prizes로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녀는 상을 많이 받을 만큼 충분히 똑똑하다니까 enough to랑 so that 주어 can이 같은 의미가 됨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간단하게 빠르게 총정리를 해보면 too to는 뜻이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인데 없다니까 부정이고 so that 주어 can't로 can't가 짝꿍이에요. 그리고 enough to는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 한다는데 얘는 so that 주어 can이 짝꿍인데 여기서 so that 주어 can't가 too to고 so that 주어 can이 enough to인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